과판분, 과천 판교 분당 조정대상지역 요건 충족했다는데
제 생각에는 동탄까지 지금 현재 하나의 거대한 부의 벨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오르는 거죠. 충분히 가능성 있다.
충분히
지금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인데 왜 이렇게 아파트 값이 오르느냐. 이게 아니 집값은 안정됐으면 좋겠고 우리 집값은 올려줬으면 좋겠고 내 집 살 때만 좀 대출 규제 안 했으면 좋겠고 그거 다 <laughs> 내로남불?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뭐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집땅지성 집사 김인만입니다. 오늘 부동산계 최고로 유명하신 분을 저희가 힘들게 섭외를 했습니다. 박원갑 KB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
반갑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그렇죠.
서울 한강벨트 좋아. 강남 3구, 용산구, 성동, 마포, 뭐 강동, 동작 집값 오르는 거 오케이. 경기도도 과판분, 과천, 판교, 분당 조정대상지역 요건 충족했다는데 서울도 아니고 경기 남부까지 불이 붙는 이유 더 확산될 거라고 보십니까?
예, 갑판분이라고 얘기하죠. 이게 이제 공간적 확산 경로라고 표현을 합니다.
공간적 확산 경로요? 네.
예, 그게 이제 강남에 오르면은 이게 일종이에요. 고속도로를 가다가 IC가 있어, IC.
아, IC.
JC나 IC가 있어요.
네.
그게 지금 말씀하신 과천하고 판교하고 분당입니다.
과천, 판교 분당이 IC예요?
예, 일종의 IC입니다. 그래서 강남에 오르면 일단은 가장 먼저 반응 오는 게 과천이에요.
과천, 그렇죠.
그래서 과천을 거쳐서 평촌하고 인덕원을 같이 묶여요. 그 다음에 광명으로 갑니다.
아하.
과천이 갖고 있는 어떤 지리적 특성, 투자자의 어떤 동향, 이거하고도 이제 맞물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거기도 아마 상급지 갈아타기 수요가 좀 몰린 것 같고, 여전히 얼죽신 그게 아마 결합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네.
판교하고 분당도요, 수지 쪽으로, 용인 수지 쪽으로 영향을 주는, 그런 측면에서 동맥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용인 수지 경부고속도로 타고.
이걸 제가 T자인 강남벨트라고도 표현하는데, 결국은 이제 올림픽대로가 요 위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는 데가 제 생각에는 동탄까지 지금 현재 하나의 거대한 부의 벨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당연히 가격이 오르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서울도 이미 자치구 중에 40%가 조정대상지역 요건은 이미 충족이 됐다라고 하는데, 뭐 양천구, 영등포, 동작, 강동 뭐 다 난리도 아닌데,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잖아요.
네, 예.
아직 뭐 정부가 대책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녹화일 기준으로 결국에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은 될 것 같은데 어느 지역까지 지정할까?
네.
용인 수지까지 내려올까?
용인 수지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지금 분위기로 보면은 서울 지역에서는 그 말씀하신 대로 이게 원래 독수리 오형제라고 그랬거든요.
네. 독수리 오형제?
마포, 성동, 동작, 강동, 광진.
네.
그 오형제는 묶인다?
여기 독수리, 원래 서초구에 독수리 오형제 아파트가 있어요.
네네.
<laughs> 근데 제가 그런데 거기다 지금 말씀하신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영등포하고 양천구가 들어갔어요.
아, 영등포 양천구도 묶일까?
그러니까 그 지금은 요건에 거의 이제 충족이 되었으니까 그러면 나머지는 정무적 판단이란 말이에요.
요건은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요. 그게 궁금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아, 충분히.
그런데 이제 아마 경기도에서는 지금 과천하고 뭐 분당 판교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겠죠.
오. 네.
왜냐면 거기를 딱 맥을 딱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놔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야 이제 물이 안 흐르는 거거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전체 추세로 보면은 저는 지정적으로 가는 게 맞다.
네.
그리고 아마 시장 안정 차원에서 그렇게 가는 게 아마 타당하다 이렇게 이제 저는 보고 있어요.
생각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이재명 대통령도 그 취임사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실용적 시장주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실용적이라는 그거 아니에요? 어떤 목표나 이념에 따라서 이게 부동산 정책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 분위기에 봐서 너무 뜨거우면 조금 찬물을 끼얹고, 그죠? 너무 또 차가우면은 약간 데우고 하는 그런 어떤 방식이 실용 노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뭐 그런 측면에 보면은 대통령 그 뭐 취임사나 뭐 공약하고 결국은 어느 정도 맥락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값 잡을 수 있을까? 최근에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저한테 연락도 많이 오는 게 한결같은 의견이 불안하대요. 그래서 왜 불안하냐고 하니까 지금 아니면 내 집 마련 못할 것 같은 2021년에 발생했던 그 포모 현상이 지금 다시 생기고 있는데 해야 되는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약발이 먹힐까, 확산이 될까, 아니면 불이 꺼질 수가 있을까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그거는 일단 대책이 안 나와서 뭐 단도직입적으로 혹은 뭐 미리 그건 알 수는 없는 거고요.
네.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거다. 근데 지금 그 소장님께서 지금 불안심리 말씀을 하셨는데 특히 이제 무주택자들의 불안심리 진정이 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불안심리가 결국은 이제 패닉 바잉을 부르고 또 비이성적 과열을 부르기도 하고 또 투매도 나타나고 여러 가지 그런 말하자면은 이 인간들의 어떤 그런 공포와 어떤 광기들이 극단적으로 드러나는 게 일종의 이제 불안 심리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한테도 묻고 그런 이유가, 아니, 지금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인데 왜 이렇게 아파트 값이 오르느냐. 이게 그게 안 맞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런 불안 심리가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보는데, 그렇죠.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이제 금리가 낮아지면은 그리고 또 재정 정책을 또 확대한단 말이에요.
금리, 기준금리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통화량이 늘어날 거다.
돈 풀죠. 네.
그러면은 돈값이 이제, 그렇죠.
입주 물량도 부족하고. 네.
돈값이 이제 떨어질 거다. 그러면 현물을 잡으려는 당연히 그런 그 심리가 나타나잖아요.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입주 물량도 많지 않고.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7월부터 3단계 스트레스 DSR 되면은 이제 그 뭐고 대출해서 집 못 산다는 어떤 그런 약간 포비아에 가까운 이런 게 이제 모이면서 일종의 막판 이제 그 매수세가 몰렸단 말이에요.
아, 스트레스 대사. 네네. 대출. 네네.
이게는 뭐냐면은 불안심리인데 이게 그냥 불안심리가 아니라 집단적 불안심리란 말이에요.
네. 집단적.
그래서 이게 그 나 혼자 그다음에 우리 소장님하고 둘이 불안심리를 느끼면은 시장에 영향을 못 줘요.
아무런 영향이 없죠. 네.
참 이게 부동산 바라보기가 어려워요. 대부분 그거잖아요. 이 양가감정이라고 그러는데, 아니 집값은 안정됐으면 좋겠고, 우리 집값은 올려줬으면 좋겠고, 아니 지금 가계부채를 위해서 대출은 적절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내 집 살 때만 좀 대출 규제 안 했으면 좋겠고, 그거 다 <laughs> 내로남불?
아, 우리 집값 떨어지면 안 되죠.
뭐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에,
그러니까 그런 인식에서 사람들이 자유롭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과연 내가 그 집단 속에서 개인으로서 볼 거냐, 그렇죠?
음.
아니면은 좀 거시적인 측면에서 이걸 바라볼 거냐에 따라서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소장님하고 둘이서 집 살까 말까 고민하는 거는 그거는 개인화된 문제고, 근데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은 전체적인 사회 현상과 경제 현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당연히 조금 더 그거를 좀 객관적 시각에서 조금 비판적 시각에서 좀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아, 정부도 이제 대책을 뭐 우리가 예상하는 대책은 조정 대상 지역 지정하고 뭐 대출 규제 정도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 가지고 이 광풍을 잠재우기는 좀 부족하다 보이는데 앞으로 더 강한 대책들이 나오실 거라고 보는 거죠.
네. 글쎄요. 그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용주의적 관점은
그러면 실용주의적 관점은 어떤 대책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시장의 온도차에 따라서 그거는 수위가 달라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요?
근데 아마 뭐 지난번에 서울시장께서 뭐 성동구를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한번 해볼까?
아, 네네.
이렇게 이제 고민하는 정도로 얘기하시는 게 이제 언론에 나왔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그거 좀 세다고 봤어요.
네네. 아, 토지거래.
그거는 충격요법이거든. 약간 시장을 마비시켜버리는 거거든.
아,
근데 성수동은 좀 약간 강남보다 못지않게 비싸기 때문에 거기는 조금 지정을 해도 저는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머지 옥수동하고 금호동을 하기는 좀 약간 너무 세다.
아, 너무 세다.
그래서 처음부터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 과열지구를 먼저 지정하고 나서 그래도 안 잡히면은 토허제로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느냐 보고, 만약에 성동구만 지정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독수리 오형제하고 <laughs> 또 오대요.
네. 풍선효과. 독수리 오형제.
그 다음에 영등포하고 양천구도 또 형평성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사람들이 이게 너무 급해요, 성질이.
네.
성격이 너무 급해.
네.
뭔가 근본적인 해법을 원하고, 그 다음에 이게 그 마법의 정책을 내놓기를 원하는 거예요.
네.
그거는요, 대부분이 대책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근본적인 대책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옆에 가서 얘기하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보면 허무맹랑한 거야. 그럼 강남 지파를 잡으려면 뭐예요? 옛날에는 뭐라고 했어요? 강북에다가 강남처럼 만들어라.
네. 그게 어떻게?
그거 하려면 20년, 아니 30년 걸리는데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 사교육을 줄이라. 아이고, 그게 단박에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은 제 생각에 말이 그렇지 답답하실 거예요.
어떻게? 말이 쉽지. 그러니까요.
이게 가장 큰 거는 뭐냐, 지혜로운 건데, 지혜라는 것은 단박에 되는 일이 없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떻게? 근데 우리 대중은 그걸 못 받아들이잖아요.
그리고 마법의 해결사가 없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지. 그러다 보면 이제 교각 사루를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우리 위원님이, 아니, 그러면 우리 위원님이 국토부 장관이 지금 된다라고 하면 무슨 정책 하실 건데?
그럼 시장을 죽여버리는 게 그러면 잘하는 정책이에요? 예, 예. 아, 저는 저한테 연락도 없었고, <laughs> 저는, 예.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무슨 정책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어쨌든 제 생각에는 투트랙으로 가야 되는데, 획기적인 공급 확대책을 일단은 내놔야 돼요.
투트랙이 뭐예요? 공급? 아,
4기 신도시도 제 생각에는 발표를 해야 될 것 같고, 물론 3기 신도시가 좀 삐걱거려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나중에 뭐 기다리면은 저기 4기 신도시 가서 내가 싸게 내 집 장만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굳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중개업소에 달려가는 이런 병목 현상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다소나마 좀 이연시킬 수 있다는 거죠, 수요를.
네. 구체적인 플랜? 네네. 아, 네. 첫 번째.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수요 조절책인데, 뭐 특히 서울 수도권 쪽은 그 말씀드린 대로 지금 조정 대상 지역하고 투기 과열지구 뭐 안 되면은 뭐 토허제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대출 규제를 좀 더 강화하는 쪽으로 가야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수요 조절. 네네. 어떻게? 결국에는 그렇게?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종부세나 양도세 드라이브로 하면은 너무 그게 뭐 억하심정이 생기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그게 부작용이 커요. 양도세 중과한다고 집값이 안 잡힌다는 것은 그동안의 경험치나 여러 가지 학술 논문에 이미 검증이 된 거란 말이에요. 이 참여정부 때하고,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하고 문재인 정부 때의 공급 드라이브를 너무 늦게 걸었어요.
아하.
노무현 정부 때도 그랬고 문재인 정부 때도 너무 늦게 걸었어.
2기, 3기였죠. 이번에 4기.
예, 너무 늦게 걸었고, 그 다음에 대출 규제를 어떻게 보면 너무 늦게 시작했어요.
네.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때도 DTI를 2007년인가 뭐 그때 했을 거예요. 그 너무 늦게 했거든.
맞습니다.
그 정부 막바지 가서 했단 말이에요, 그게.
네.
그 다음에 그 문재인 정부 때도 DSR을 너무 늦게 했단 말이에요, 그거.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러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그거를 줄이면서 연착륙을 할 수 있는 방안은 결국은 진입 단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좀 가수요라는 게 투기적 수요가 같이 보시면 안 돼요.
아무튼. 네.
가수요는 그러니까 미리 땡겨서 하는 것도 가수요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2, 3년 뒤에 충분히 사실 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불안 심리에 의해서 이걸 집을 지금 당장 가서 사지만 조금만 천천히 삽시다. 이게 결국은 그 변동성을 완화하는 어떤 주요한 어떤 어떻게 보면 정책적 방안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보유 양도 단계보다 약간은 진입 단계, 취득 단계에서 조금 문턱을 높여주는 게 그나마 시장을 좀 쿨 다운 시키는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고요.
네.
좀 틀릴 수도 있죠. 예.
우리 박원갑 위원님께서 이런 정책, 그러니까 공급을 좀 더 빨리 드라이브를 해줬으면 좋겠다. 4기 신도시도 좋고요. 드라이브하고 수요는 뭐 양도세를 올리기보다는 시작 단계에서 좀 대출 규제를 강화해서 수요를 좀 억제하는 방안으로 꾸준하게 추진을 한다면 시장이 또 불안 심리가 잠재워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 광풍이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좀 차분하게 좀 기다려보는 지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잘하시네요. 아주 훌륭하십니다. 예.
자, 우리 2부에서는요, 이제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야죠.
예.
시장 예측하고 우리 박원갑 위원님의 또 혜안 전망과 또 전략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데, 이거는.